두냐르자드한테는 그러니까.
어휴, 깜짝아. 뭐야?
모든 연결 확인 완료.
그 법 그건가 봐.
가장 안정적인 아키텍처 계획의 가장 중요 단계지.
아닌가? 힘 추출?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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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가 늦잠 자는 바람에 지각하게 생겼어. 어서 두냐르자드한테 가. 좋은 아침이야, 두냐르자드.
아니야, 내가 일찍 온 거야.
어제 대사랑 똑같은데? 어제랑 똑같잖아.
하프트 미화 요리를 파는 곳이야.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어제랑 대사가 똑같다고 했는데 진짜 똑같잖아.
아가씨는 식견이 대단하시군요.
뭐야 이게?
있어.
어제랑 대사 그냥 똑같아.
그나저나 하프트 미화는 뭐야?
<gasps> 뭐야 이게? 뭐야 진짜 무슨 일이야.
화신탄신 축제의 풍습 같은 거야. 사람들은 수메르 신의 7가지 품성을 상징하는 음식들을 준비하거든.
대사 다들 보셨으니까 빨리빨리 넘길게요. 헉, 아까부터 익숙한 느낌이 들어.
모양을 봤을 때는 달인 것 같군요.
헉, 어제랑 진짜 똑같잖아.
정말?
그래, 한입 베어먹은 호떡 같다 그랬어.
난 왜 먹는 것처럼 생긴 것...
달은
그리고 책을 펼쳤지. 허공과 허전함과 뭐를 상징한다 그랬지.
뭘 상징하는지 까먹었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책을
아, 맞다. 달은 자신의 감을 믿고 마음속의 두려움을 극복하면.
험함과 거짓? 기시감인가?
알겠어요. 참고할게요.
아, 저도
그래도 재미있었어.
헐, 무서워. 와, 현실에서 이러면 진짜 무섭겠다. 야, 사탕 봐, 이제.
파리스?
자, 제군들, 얄더.
네, 파리스 기사님!
아, 맞다.
고르라고?
아, <laughs> 그렇게 단순하지.
어?
좋아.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laughs> 정말 대단해. 바로 일몰 열매 맛을 고르다니.
아니, 들어있는 것까지 똑같아.
<laughs> 내가 넌 운이 정말 좋다고 했잖아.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방금은 운이 아니었어. 뭔가 이상해. 뭐야?
여기로 온 이유가 뭐야?
평소에는 하지 않은 일들을?
그렇구나. 그러니까 평소에는 구나 숱한 전병이라고 하면 그거잖아.
어제랑 다른 거? 검고 맛이 없어 보이는 <laughs> 음식이래.
검고 맛이 없어 보이는 그 음식. 아, 무슨 생각인지 알겠어.
평소에 하지 않을 행동을 했어. 결과는? 맛없게 생겼네.
이거 희생이 너무 큰데.
울상이야 지금. 말은 잘 먹겠습니다인데 거의 울고 있어. 아이고 맛없어 어떡해.
헉!
어때?
깜짝아.
표정을 보니 정말 맛없나 보네.
맛은 있어?
그럼 설마...
어디서 먹어본 적이 있어?
이론상으로는 불가능해. 그럼 이건 미각상의 기시감인 거야?
아니래. 벗어날 수 없는 것 같다고? 전에 이런 시도도 해봤던 거야. 뭐야 이게?
이 가게에 엄청 많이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우린 아니면
와, 갑자기 마신임무 그냥 축제 준비 뚱땅뚱땅 두냐르자드 슬픔슬픔 하다가 지금 완전 심각해졌어요 지금.
대연자가 공연을 못하게 했어.
<laughs> 아니 너무 너무 싫을 것 같아. 아무리 기억을 못해도 하루가 또 반복되면은 지식의 신이 있는 곳에 화신을 감히 뭐 네가 춤을 뭐 어쩌고저쩌고 허가를 받아야 어쩌고저쩌고.
괜찮아.
어휴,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
그렇게 너무 피곤해서 환각을 본 거라고 생각하고 나머지는 내일 생각하자.
지식에너지 출력이 다소 하락했지만 정상 수치 범위 내에 있어. 수치 변화를 계속 관찰하고 원인을 빨리 밝히도록.
일단 두냐르자드한테 오래 기다렸지?
내가 일찍 온 거야.
또 똑같아.
응?
똑같잖아 어제랑.
아, 맞다. 하하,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1번에서 5번이라고 치자.
여기서 내가 4번을 안 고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몇 번을 고를래?
아이씨. 아, 게임 유저 위에 호요보스가 파닥파닥 날고 있네. 너는 4번을 고를 수밖에 없을 거야. 파닥파닥. 아, 이러면 4번 고를 수밖에 없잖아. 아, 궁금해서 다른 거 골라보려고 했는데. 아이, 정말. 다른 애들은 못 느끼나 봐.
능력이 있었던 거야.
역시 주인공, 헉! 나히다? 방금은,
이봐!
오호. 아, 진짜 작고, 작고 귀엽다.
저기 좀 봐! 저건 두냐르자드잖아!
갑자기 없던 게 생겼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네가 화신탄신 축제에 처음으로 참여한 게 아니라는 걸 알았구나.
흠칫.
이 물건 사용할 줄 알지?
이거 항아리 지식이잖아.
항아리 지식? 너도 같이 해, 페이몬. 날 알고 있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헉, 지금까지 있던 일, 기억이야, 저거?
이건 셀 수 없을 정도의 왜 화신탄신일을 지낸 거야?
아, 이렇게 많이 반복됐구나. 두냐르자드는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익숙한 문제네. 그 질문만 벌써 7번째야.
아이씨. 아, 얘는 얼마나 답답할까. 7번째 똑같은 거 설명해주고 있잖아.
직접 봤다시피 그 아이는 몸이 안 좋아.
처음 봤던 그 두냐르자드? 그럼 그 다음은 뭐야?
우리들이 이날의 윤회 속에 갇혀있는 것처럼 보이고 진실은 너희들이 직접 찾을 수밖에 없어. 진실에 대해 어떤 판단을 내렸지?
꼬랑지 귀엽다. 어? 와, 뭐야? 원신이 갑자기 뭔가 추리게임이 된 것 같은데?
손 안 대는 시간이라.
아이씨.
과거에 너도 비슷한 오답을 말한 적이 있지.
실시간으로 털리는 것 같은데?
여전. <coughs> 우리에게 남은 화신탄신 축제가 이제 얼마...
헉! 어서 진실을 찾아야 해.
또 물어볼 사람이 누가 있지?
데히야?
우리가 장난치는 거라고 생각했잖아.
데히야가 진짜 두냐르자드를 만나게 하자? 그러면은 우리와 함께한 두냐르자드는 가짜, 얘는 가짜야?
사실은
네 눈앞에 있는 게 가짜다.
미리 말해두지만 우리 사막의 백성들은
역시 안 믿어. 나 같아도 안 믿겠어.
말수도 적고 모든 일에 감흥이 없고
그래, 엄청 비관적이잖아. 데려왔다.
나이다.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헉?
그리고 지금 누구와 대화하는 거야?
얘는 안 보여?
어? 다른 사람들은 나와 이 두냐르자들을 보지.
아, 얘 안 보이는 거야?
냐르자다 아가씨가 여기 누워있는 건가?
와, 기운이 느껴진대.
그리고 아쉬움과
이제 우리 말을 믿을 수 있겠어?
근데 쟤도 다시 깨면은 다시 모르는 상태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게 현자들의 소행이라고 의심하는 거.
그래.
허공은 신의 심장으로 운행되고 있고 구현화된 지혜의 신의 힘이야.
신의 심장으로 운행되고 있다고?
모든 백성의 지혜를 신의 심장! 수메르의 신의 심장은 허공을 운행...
신의 심장?
그게 뇌가 필요한 건 허공 때문이라는 거야? 모든 백성의 지혜를 통합한다는 게 허공이 역으로 우리 뇌를 이용하기도 한다는 건 그건 아무도 모르지.
세상에 공짜는 없어.
모든 수메르 백성의 지혜를 통합한다고 하면 수메르 성을 엄청 거대한 뇌처럼 사용할 똑똑한 사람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도 이 거대한 뇌를 사용하면
수메르성을 뇌처럼 사용한다고?
훌륭한 추측이야.
허공 단말기를 제거한다. 아, 쉽게 뺄 수는 있네?
어때? 무슨 느낌이 들어?
갑자기 떠오른 건데
어? 뭐가 떠올랐는데?
매일 마지막 순간에 삑거리는 소리, 그 기분 나쁜 소리.
아, 그거! 허공을 조작하지도 않았는데 그 소리가 들린다는 건!
아이, 중앙 통제야? 헉! 이 소리다.
아, 들었지, 여행자!
허공 단말기를 분명히 제거.
점점 시야가 흐려져. 뭐야?
단계 시간이 예상 기간을 뛰어넘었습니다. 이렇게 가다가는 희생자 발생이 불가피합니다.
얘네는 지금 희생자가 날 거를 알면서도 강행하겠지. 항상 이런 식이야.
하지만 이렇게 중도
이거 봐. 항상 이런 식이야. 알면서도 계속한다고.
어때? 다시 끼고 있는데? 왜 아까 뺐잖아. 아까 뺐는데 왜 다시 끼고 있는 거야?
어젯밤에 분명 허공을 제거했는데 허공의 알림 소리를 들었어.
그니까, 왜?
만약 허공이 사람의 지혜를 실험대 위에 실험용 쥐가 자신이 어떤 처지에 처했는지 알기는 쉬운 일이 아니지.
관광객한테도 그냥 공짜로 나눠주는 이유가 있던 거야. 역시 세상에 공짜는 없어. 아, 럴수 이럴 수가.
우리를 지금 실험용 쥐에 비유한 거야?
또 가서 내가 구해줬어. 그래서? 그래서 데이아는 기억을 할까? 뭔가 이상해?
어? 데히야!
어? 팔에 상처가 없어.
왜 그래? 왜 그렇게 쳐다봐?
지금까지는 상처가 있었는데.
어?
역시 데히야의 기억은 다 사라졌구나.
데이아는 다 잊어버렸어.
이상한 점이라... 굳이 말하자면 두 사람도 알다시피
대검을 바꿨는데도 손에 있대. 아, 허공을 제거해서?
맞아! 드디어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 아, 드디어 저녁이다. 나이다. 원래는 그 도적들과 싸우다가 데히야가 상처를 입었어야 했는데 화신탄신일의 윤회가 이미 끝난 게 아닐까?
그래, 오늘은 팔에 상처가 없던데? 아니야, 이렇게 끝날 것 같지 않아.
두냐르자드도 와, 그런 진전이 있었다니 정말 훌륭해. 째라서 즐겁고 시끌벅적하지.
헉, 또 들렸어.
수확을 계속 진행해. 결과에 비하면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니까.
와, 양아치들 지금 이 몹쓸 계속해제네.
아, 또 같은 날이잖아.
아, 시간이 순환되고 있는 게 아니고 기억이 매일 삭제되고 있는 거야?
맞아. 매일 밤 허공에서 나는 그 소리가 그날의 기억을 그러면 잠에서 깨어나면 사람들이 화신탄신 축제를 지내지 않은 것처럼 느끼는 거지.
아, 그지?
불안소의 수정나비를 잡아서 반딧불이처럼 조명으로 쓰는 것과 같아.
응? 또 틀렸대. 기억을 지우는 것도 아니야?
느낌에만 집중하느라 본질을 잊었어. 하, 전혀 간단하지 않잖아.
완전히 잘못되었다니.
데히야를 찾아가서 다시 한번 응, 새로운 단서도 데히야.